안녕하세요. 공돌투자자입니다. 오늘 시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장 볼게요. 미국장 다우지수 1.3%나 밀렸고, 나스닥도 1.9% 밀렸습니다. 종목별로 보면 일단 기술주들 다 박살났고요. 애플이 3.36%나 빠졌고, 구글은 2.5%, 그다음 메타는 4.6%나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징적인 종목은 아도비가 14% 가까이 빠졌고, 그 다음에 코스트코도 4% 가까이 빠졌습니다. 근데 버크셔 해서웨이는 1.6% 오르면서 역시 그 워렌 버핏은 정말 대단한 걸 느끼네요. 현금 비중을 막 늘렸을 때 사람들한테 약간 좀 조롱도 받고 그랬었는데 역시 틀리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국장 트래킹 시작할게요. 일단 코스피 코스닥이 좀 엇갈린 흐름이었고요. 코스피는 개인만 2천억 정도 샀는데 외국인이 3천억 가까이 팔면서 0.28% 밀렸고요. 코스닥은 반대로 개인은 2,700억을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그 물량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1.6%나 올랐습니다. 대선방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빨리 국장으로 다 돌아오세요. 네, 국장이 작년 미장을 보는 것 같고 미장이 작년 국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거래 대금은 6.3조 정도밖에 안 되면서 아직은 좀 불안함이 있어요. 빨리 돌아오셔서 요 거래 대금을 좀 빨리 채워주시길 정말 바랍니다. 근데 거래 대금을 채워달라고 말하는 게 참 미안했던 점은 삼성 SDI 유증이죠. 기업 쪽에서 상법 개정을 반대하는 목소리를 연일 내고 있는데, 그러면 주주배정 유상증자도 하지 말아야죠. 아니, 상장을 하지 말아야죠. 주주에 대한 어떤 예의와 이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상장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자회사 상장이 싫으면 뭐 주식을 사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국장은 참 그렇습니다. 네, 오늘 그 장의 그 몇 가지 키워드를 보면 삼성 SDI 유증, 그다음 뭐 전고체, 휴머노이드, 그다음 TC본더, 올리브영, 호반, 스즈메 문단속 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자세하게 좀 볼게요. 먼저 그 구글에서 제미나이 로보틱스를 어제 발표를 했나 보더라고요. 정말 좀 대단합니다. 이렇게 약간 상황을 인지하는 것 같더라고요. 농구에 대해서 뭐 사전 정보가 없는, 본 적이 없는 애가 이제 농구 골대를 보고 여기다 슛 골이 나는 장면이에요. 휴머노이드 로봇이 점점 가까워오는 걸 느낄 수 있는 어제 또 시연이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움직였는지 좀 살펴볼게요. heatmap 보시면 SK하이닉스 2.4% 강했고, 반면에 삼성전자는 보합이었습니다. 한화비전이 12.7%나 올랐는데, SK와 한화가 TC 본더 동맹을 맺는다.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약간 독점하고 있던 본더 쪽에 한화그룹주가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한화비전의 그 자회사인 한화세미텍이 SK하이닉스의 TC 본더를 공급한다라고 지금 장 끝날 때쯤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규모는 210억 규모인데 일단 스타트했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화비전이 12% 넘게 올랐습니다. 삼성 SDI 아주 문제의 종목인데, 대기업들이 이런 흐름들을 주도합니다. 보면 나쁜 흐름들을 주도하죠. 대규모 유상증자를 발표했습니다. 문제는 유상증자를 하든 말든 대주주 돈으로 하거나 아니면 3자 배정 유증을 하거나 아니면 은행에서 빌리던가 채권을 발행하던가 그러면 되는데, 기업 입장에서 그런 것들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조달 비용이 많이 들거나 그랬을 때 선택하는 게 주주 배정 유증이죠. 주주 배정 유증 해도 되죠. 해도 되는데 상법 개정은 반대하고, 그 다음에 그 오너들 이익에 따라서 주주의 이익을 계속 침해하면서 정작 필요할 때는 주주한테 손 벌리는 이 주주 배정 관행들, 규모도 적지도 않아요. 2조 원이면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하면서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삼성 SDI가 6.1% 넘게 빠졌습니다. 요거와 좀 대비되는 종목들이 있었어요. 여기서 삼성 SDI에서 어쨌든 시설 투자를 한다는 얘기거든요. 전고체 쪽이랑 시설 투자를 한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필에너지가 오늘 많이 올랐는데요. 필에너지가 21% 넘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원통형 배터리 업체에 46파이 와인도 공급한다는 뉴스인데, 아마 삼성 SDI가 요 46파이를 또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필에너지가 오늘 강했습니다. 20% 넘게 올랐고, MOT라는 종목도 요거 관련입니다. MOT가 삼성 SDI 46파이 배터리 투자에 따라서 공급사로 부각이 되면서 MOT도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신규 상장 종목이 하나 있었죠. 서울보증보험 신규 상장하면서 오늘 23% 오르면서 끝났고요. 거래대금은 한 6천억 가져갔네요. 근데 이건 코스피 종목이라서 코스닥 거래대금이랑은 크게 상관은 없었습니다. 알테오젠은 흑자 전환했습니다. 바이오 업체에서 흑자 전환은 그래도 꽤 중요한 뉴스죠. 수익을 못 내던 회사가 어쨌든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도 4.5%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LS는 어제 뉴스가 있었잖아요. 그 호반 쪽이 이제 LS 지분을 좀 사면서, 모르겠어요. 지분 경쟁까지 벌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타 법인이 지금 계속 사고 있는 모습이 보이면서 이 호반이 계속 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돌고 있어요. 그러면서 LS는 7% 넘게 올랐습니다. 현대로템은 오늘 좀 조정 보였고요. 2.3%. 그 다음에 로봇주들이 좋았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3% 올랐고, T로보틱스 11, 하이젠 R&M 9% 이렇게 올랐습니다. 아마 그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기대감, 제미나이 AI가 나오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기대감이 있어서 로봇주들이 오늘 되게 강했습니다. 그 다음에 2차전지주들 중에 그 삼성 SDI가 또 전고체 쪽에 투자가 있기 때문에 이수 스페셜티 이런 종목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로봇주 클로봇 좋았고, 네, 유한양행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LS와 함께 대한전선이 이제 호반이 가지고 있는 게 대한전선이거든요. 대한전선도 오늘 올랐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사우디 쪽에 좀 납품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사우디 가스 복합 발전소 수주하면서 네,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HLB는 연일 약세고요. 오늘 포스코 DX도 좀 약세 흐름이 있었고, 네이버가 많이 떨어졌네요. 3% 넘게 빠졌고, 그 다음 팬 엔터테인먼트가 아이유 나오는 넷플릭스 드라마인데 이게 좀 흥행이 있고, 이 회사에서 스즈메의 문단속이라는 영화사를 인수했다고 해요. 처음에 스드메인가 했는데 스즈메의 문단속이라는 애니메이션 만들었던 그 일반 화제작의 그 수익과 배급을 맡은 영화사를 인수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많이 또 올랐고요. 그 다음에 알래스카 LNG 쪽 관련해가지고 알래스카 주지사가 한국에 방한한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오늘 장 초반에 이제 하이스틸 포함해가지고 LNG 가스전 관련주들 굉장히 많이 오른 흐름이 있었습니다. 삼성 SDI가 이제 좀 사고를 치면서 2차전지 대형주들 다 약세였죠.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뭐 이런 종목들이 다 약세 흐름을 보였고요. 그 퓨리오사 AI 관련해서 DSC 인베스트먼트가 오랜만에 또 18% 넘게 오르는 흐름을 보였네요. 거래대금 상위 봤고요. 상한가 종목 뭐 특별한 종목이 없었습니다. 제가 어제 매매 리뷰할 종목이 마땅치 않아서 보여드릴 게 없었는데 오늘은 좀 반성일지입니다. 반성일지. 레드캡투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고요. 여기 보면 18% 나와 있잖아요. 18%긴 한데 배당락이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배당으로 좀 보전을 받을 것 같기는 해요. 제가 그 사실 배당락이라는 재료인 건 알고 있었는데 비과세 배당이거든요. 그래서 배당률이 굉장히 높아서 그 재료로 해서 많이 올랐던 종목인데 제가 이 배당락 날짜를 체크를 못했어요. 날짜를 체크를 못하면서 배당락을 다 때려 맞았죠. 그 배당에 대한 기대감까지 다 소멸되면서 주가 하락이 좀 추가적으로 나와서 내가 손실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짜를 좀 꼬박꼬박 체크하지 못한 거, 그리고 배당에 대한 이슈를 굳이 제가 매매할 필요는 없었는데 잘못 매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날짜 체크를 좀 잘 하셔가지고 이런 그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행히 오늘 장도 좀 좋으면서 저는 이번 달 어렵게 어렵게 일단 흑자 전환을 해놨습니다. 네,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해가지고 3월 달도 좋은 흐름 잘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는 큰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대체거래소. 너무 너무 싫은데 그게 이제 다음 주에 100종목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110종목이 되고, 점진적으로 늘어나니까 다음 주까지만 해도 제가 리스트를 봤더니 한화 정도 빼고는 요새 그렇게 핫한 흐름을 가지는 종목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까지는 뭐 시간에 매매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까지는 뭐 어떻게든 되겠지만 이제 110종목이 이제 400종목으로 늘어나나요? 아무튼 많은 종목으로 늘어날 때 그 다음 페이지에서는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셔야 될 때가 올 것 같아요. 이제 시간의 매매는 점점 하기가 힘들어지고 그때부터는 종가 베팅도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가 베팅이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은 그 종목이 늘어났을 때 시간의 시장에서 어떤 흐름이 있는지, 그러니까 시간의 단일가는 이제 더 이상 못하게 될 것 같아요. 그 800종목하고 그러면 그런 것들은 힘들 것 같고, 그 단일가가 아니라 이제 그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이루어지는 시간의 매매 어떤 패턴을 좀 가지고 종가 베팅 같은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때 왁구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존재감이 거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존재감 없는 상태로 이어진다면 종가 베팅도 뭐 기존대로 하면 되지만, 뭐 약간 이제 종목이 많아지면서 이쪽이 좀 활발해진다 그러면 그거에 맞는 또 매매 전략을 세워가지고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은 시장을 보는 수밖에 없어요. 시장을 봐서 초반에 그런 어떤 패턴들을 잘 찾아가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한 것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겠어요? 이미 시작하기로 한 거 거기서 기회를 찾아가지고 우리는 또 수익을 내야죠. 네, 오늘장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